한다. Request 요청, recommendation 추천에 대한 요청, 추천 좀 해달라. 대학생을 추천해달라. 어떤 대학생? 도울 대학생. Experiment 실험을. Chemistry fair 화학 박람회에서. 내 이름이 이다. 에밀리 화이트다. 내가 이다. 쉽네요, 여기. 디렉터 관리자다. 알렉산드리아 Science Museum의 관리자입니다. 우리가 are holding, 요게 현재 진행형이지만 이게 개최하고 있는 중이다? 그렇게 해석하면 좀 맞지 않지 않아? 현재 진행형이 이것도 같이 같이 가볼까? 현재형이 꼭 이게 다 현재만 얘기하냐? 얘네가 모두 얘기할 수 있지? 가까운 미래도 얘기할 수 있지? 그러니까 꼭 진행형으로만 해석하지 말라고. 그러니까 이런 것도 좀 중요한 거지. 우리가 개최할 예정입니다. Chemistry fair를 화학 박람회를, 중학생들을 위한 화학 박람회를 토요일 시월 이십팔 일 날 할 예정입니다. 목표, 이 박람회의 목표가 encourage, 격려하는 것이다. be동사 다음에는 ing를 써도 상관없죠. 동명사, to부정사 다 쓸 수 있는 겁니다. 격려하는 것이다. encourage가 오형식 동사. them은 앞에 있는 학생들. 이런 학생들이 be interested in까지가 동사죠. 관심을 갖도록. 여기 ing 쓰지 마시고요. 과학의 through 뭘 통해서? 실험을 통해서인데 요거 좀 중요해. 얘네가 그냥 막 학생들이, 중학생 애들이 자기 스스로 막 실험하는 게 아니라 가이드를 받는 거지. 안내를 받는 거죠. 그러니까 그 안내를 해줄, 실험을 안내해줄 대학생들을 갖다가 추천해달라고 글을 쓴 겁니다. 이해되겠지? 오케이. Guiding 아니야. Guided. 요거 좀 조심해야 돼. 우리가 are looking for 찾고 있는 중입니다. 여기서는 진행형으로 해석해주고 대학생을, 어떤 학생? 너무 쉽죠? 주격. Can help 도울 수 있는, 실험을 도울 수 있는. During 썼네. 뭐 특정 기간이라 쓴 거죠. 그 이벤트 기간 동안 화학 박람회 얘기하는 거고. 내가 am contacting 접촉하고 있는 중입니다. 너한테 뭐 하기 위해서네. Ask 요청하기 위해서. 오형식 동사죠. to를 써야 됩니다. 이런데 ing 쓰지 마시고 너가 추천해 줄 것을 요청하기 위해서 연락을 하고 있습니다. 학생들을 추천해 달라는 거죠. Department 학과, 화학과에 있는 너의 대학에. 요거 좀 잘하셔야겠지. Who를. 선행사가 누구야? 학생입니다. 앞에 있는 대학이나 학과가 선행사가 아니에요. 어떻게 할 수 있느냐? 뒤에 보면 are qualified라고 있잖아. qualify가 뜻이 뭐지? 자격을 부여하다. 그러니까 자격이 있다라는 건 학생이 자격이 있는 거잖아. 이해되지? 그래서 are도 잘 보셔야 돼. 여기 뭐 is 이러셔도 틀리는 거지. 그 앞에 있는 you think는 뭐지? 주어 동사 요거 삽입절이죠. 네가 생각하기에 적격인, 자격이 있는 이 일에. 이해되지? 계속 갑니다. 자, 그 학생들의 도움으로 내가 이다 확신한다. that 이하를 접속사 되시고 그 참여자애들 중학생 애들이 가질 것이라고. 굉장한 좋은 experience 경험을. 내가 이거 중학교 문제. Look forward to ing. 왜 그렇지? to가 전치사입니다. 뜻은 기대하다죠. 소식을 듣기를 기대합니다. 너로부터 곧.